한 조각만 먹어도 온몸이 깨어나는 느낌 경험해 본 적 있나요? 이 과일의 달콤한 과육 속에 우리 몸의 면역력을 지켜주는 강력한 영양소들이 숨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는 눈 건강과 떨어지는 면역력을 한 번에 해결할 수도 있어요. 오늘 소개할 과일은 단순한 여름 간식이 아닙니다. 4천년 동안 과일의 왕으로 불려왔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될 것 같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영양학 박사 이정우입니다. 오늘은 여름마다 카페와 마트에 등장하는 특별한 과일, 망고를 소개합니다. 달콤한 맛 뒤에 숨은 건강 아시나요? 망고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망고를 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의 건강에 중요한 이야기들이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저도 처음엔 망고를 달콤한 열대 과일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연구 자료를 살펴보고 깜짝 놀랐어요. 비타민 A 함량과 면역력 증진 효과가 정말 뛰어났거든요. 망고는 인도가 원산지예요. 무려 4천년 전부터 인도에서 재배해왔다고 하니까 정말 오래된 과일이죠. 인도 사람들은 망고를 과일의 왕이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맛있어서가 아니에요. 영양가도 뛰어나고 약으로도 때문이죠. 고대 인도 신화와 불교 설화에도 등장할 정도로 그들의 삶 속에 깊이 뿌리내린 과일이에요. 지금은 전 세계에서 망고를 재배합니다. 인도, 중국, 태국, 멕시코, 브라질. 정말 많은 나라에서 망고를 생산하고 있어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망고의 가치를 인정한다는 뜻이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망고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볼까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당장 망고를 구하러 달려가고 싶어지실 거예요. 먼저 망고의 영양성분부터 살펴볼게요. 망고 한 컵, 그러니까 대략 165g 정도에는 정말 놀라운 영양소들이 들어있어요. 열량은 100칼로리 정도로 그리 높지 않아요. 밥 한 공기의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니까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죠. 망고 한 컵에는 하루 권장 섭취량의 35%나 되는 비타민 A가 들어있어요. 비타민 A는 눈 건강과 면역력에 필수적입니다. 나이가 들면 시력이 떨어지고 어두운 곳에서 잘 안 보이는데 이게 비타민 A 부족과 관련이 있어요. 망고를 꾸준히 드시면 이런 문제를 예방할 수 있답니다. 비타민C도 하루 권장량의 100%가 들어있어요. 면역력 비타민이라 불리는 비타민C를 망고 하나로 충분히 섭취할 수 있죠. 엽산 하루 권장량 20%, 비타민 B군, 비타민 E, 비타민 K, 칼륨, 마그네슘, 망간 등 다양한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이래서 망고를 과일의 왕이라고 한 거예요. 이제 오늘의 핵심 주제로 들어가 볼게요. 바로 비타민 A와 면역력입니다. 비타민 A는 눈 건강에 필수적인 성분이에요. 망막에서 빛을 감지하는 역할을 하죠. 부족하면 야맹증이 생겨 어두운 곳에서 잘 안 보입니다.
나이가 들면 황반변성이 생기기 쉬워요. 눈의 중심 시야가 흐려지는 질환인데 심하면 실명까지 이어질 수 있죠. 망고의 비타민 A와 항산화 성분들이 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망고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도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노화를 늦춰줍니다. 제가 아는 어르신은 망고를 꾸준히 드신 후 눈이 훨씬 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책 읽을 때도 덜 피곤하고 TV도 선명하게 보인다고요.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보시는 분들도 주목하세요. 화면을 오래 보면 눈이 피곤한데 망고의 비타민 A가 눈의 피로를 줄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면역력 이야기를 해볼까요? 코로나19를 겪으며 면역력의 중요성을 느꼈죠. 면역력이 약하면 감기도 자주 걸리고 회복도 느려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망고가 면역력을 높이는 데 탁월해요. 망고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 이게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면역세포를 강화시켜줍니다. 우리 몸의 백혈구는 바이러스나 세균과 싸워 물리쳐요. 비타민 A가 부족하면 백혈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망고로 비타민 A를 충분히 공급하면 백혈구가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비타민C도 기억하시죠? 비타민C는 백혈구의 생성을 촉진해요. 백혈구가 많이 만들어지면 그만큼 우리 몸의 방어력이 강해지는 거죠. 게다가 비타민C는 피부의 방어력도 높여줘요. 피부는 우리 몸의 첫 번째 방어선이거든요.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몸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거죠. 망고에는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이 성분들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와 질병을 예방해줍니다. 한 연구에서 망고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감기 같은 상기도 감염에 덜 걸렸다고 해요. 특히 격렬한 운동 후 떨어지는 면역력도 망고로 보호할 수 있답니다. 환절기만 되면 감기 걸리시는 분들, 망고를 평소에 꾸준히 드시면 면역력이 높아져 바이러스 침투를 막을 수 있어요. 망고는 소화 건강에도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불량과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망고의 아밀라아제 효소가 음식물 분해를 도와 소화를 촉진해요. 식사 후 디저트로 망고를 먹으면 효과적이랍니다. 망고 한 개에는 하루 권장량의 20%나 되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장내 유익균을 키워 장 건강을 전반적으로 개선해줍니다. 망고는 수분 함량이 높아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요. 변비가 있으신 분들께 수분 섭취가 중요한데 망고로 맛있게 보충하실 수 있어요. 심장 건강에도 좋아요. 나이가 들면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같은 심혈관 질환이 걱정되시죠? 망고에는 칼륨이 풍부해요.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에게 망고가 특히 좋아요.
망고의 폴리페놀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고 해요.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은 줄어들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이면 혈관이 깨끗해지고 심장도 건강해지겠죠. 망기페린이라는 성분은 심장세포를 염증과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해줘요. 심장이 건강해야 온몸에 혈액이 잘 돌아가니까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망고가 달아서 당뇨병 환자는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오해예요. 적당량을 먹으면 오히려 도움이 돼요. 망고의 혈당 지수는 약 50으로 저혈당 식품이에요. 식이섬유가 당의 흡수를 천천히 하게 만들어서 혈당이 완만하게 올라가죠. 피부 건강에도 좋아요. 나이가 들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주름도 생기죠. 조금이라도 늦출 수 있으면 좋잖아요. 망고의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피부 세포 재생을 촉진해요. 손상된 피부 세포를 새로운 세포로 바꿔주는 거죠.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줘요. 콜라겐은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단백질이에요. 비타민C를 충분히 섭취하면 콜라겐 생성이 활발해져서 피부가 탱탱해져요. 망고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 노화를 늦추고 자외선과 공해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며 기미와 잡티를 예방해줘요. 재밌는 건요, 망고를 직접 피부에 바를 수도 있어요. 얇게 썰어 얼굴에 10분 정도 올려두면 천연 팩 효과가 있답니다. 단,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세요. 망고는 뇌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기억력이 떨어지고 깜빡깜빡하는 것도 관리하기 나름이에요. 망고의 비타민 B6는 신경 전달물질 생성에 필요해요. 이게 충분해야 집중력과 기억력이 좋아져요. 망고의 글루타민산은 집중력을 높이고 개선해요. 공부하는 손주들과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는 것도 중요해요. 뇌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재생이 어려우니 망고의 항산화 성분으로 미리 보호하는 게 좋아요. 항암 효과도 주목받고 있어요. 암은 정말 무서운 병이죠. 누구나 걸릴 수 있고 나이가 들수록 위험도 높아져요. 망고의 폴리페놀 성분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특히 유방암, 대장암, 전립선암 세포에 효과가 있다고 해요. 동물 실험에서는 망고 추출물이 암 크기를 줄였다는 결과도 나왔고요. 물론 망고만으로 암을 예방하거나 치료할 순 없어요. 하지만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먹으면 암 예방에 도움이 되죠. 망고가 그런 음식 중 하나예요. 체중 관리에도 좋아요. 망고가 달지만 칼로리는 높지 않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줘요. 간식으로 과자나 빵 대신 망고를 드시면 건강하게 체중 관리를 하실 수 있어요.
그럼 망고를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가장 좋은 건 역시 신선한 생망고를 먹는 거예요. 망고를 고를 때는 향을 맡아보세요. 달콤한 향이 나는 게 잘 익은 거예요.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약간 말랑하면 먹기 좋은 상태예요. 너무 딱딱하면 덜 익은 거고 너무 무르면 너무 익은 거예요. 망고 껍질 색깔은 품종마다 달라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색깔로 익은 정도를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향과 촉감으로 확인하는 게 좋아요. 망고를 먹을 때는 씨 주변을 조심하세요. 온나무과 식물이라 씨 주변에 옷 성분이 있을 수 있어요. 옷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중간 과육만 드시고 껍질은 손으로 까지 말고 칼로 벗기세요. 망고 주스도 좋아요. 시원하게 갈아 마시면 정말 맛있죠. 요거트와 함께 스무디로 만들어 먹어도 좋고요. 단, 시판 주스는 설탕이 많이 들어있을 수 있으니 집에서 직접 만들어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망고 샐러드도 맛있어요. 딸기, 파파야, 수박 같은 다른 과일과 함께 섞어서 요거트를 뿌리면 영양도 풍부하고 맛도 좋아요. 여기에 견과류를 조금 뿌리면 더 좋고요. 망고를 얼려서 먹어도 돼요. 여름에 시원한 간식으로 딱이에요. 아이스크림보다 훨씬 건강하고 맛도 좋아요. 냉동 망고를 믹서에 갈아서 셔벗처럼 먹어도 좋아요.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망고 한 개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당분 섭취가 과할 수 있어요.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좋아요. 당분 함량이 높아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상승할 수 있어요. 망고 보관은 어떻게 하나요? 덜 익은 망고는 실온에 두고 익은 망고는 냉장고에 35일 보관하세요. 장기 보관하려면 껍질을 벗기고 깍둑썰기해서 냉동하면 6개월까지 가능해요. 여러분, 오늘 망고에 대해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네요. 비타민 A가 풍부해서 눈 건강에 좋고 면역력을 높여주고 소화도 돕고 심장 건강도 챙기고 피부도 좋아지게 하고 정말 만능 과일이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망고가 아무리 좋아도 만병통치약은 아니에요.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이런 것들이 함께 있어야 진정한 건강을 얻을 수 있어요. 망고는 그 여정에서 여러분을 돕는 훌륭한 동반자가 될 수 있어요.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하니까 즐겁게 건강을 챙길 수 있죠. 환절기에 감기 걱정되시는 분들, 눈이 침침하신 분들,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피부가 건조하신 분들, 망고를 한번 드셔보세요. 꾸준히 드시다 보면 분명 좋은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본 콘텐츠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일반적인 건강 정보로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망고 섭취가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며 특정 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반드시 의사 또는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망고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섭취를 피해야 하며 당뇨병 환자의 경우 적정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언급된 연구 결과들은 참고 자료이며 개인에게 동일한 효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건강 관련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반드시 의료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본 콘텐츠로 인해 발생하는 어떠한 건강 문제에 대해서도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몸짱맘짱 건강한 노후 공식 백세공식이었습니다.